일단은 카드 이렇게 안전하게 넣어버렸어요. <laughs> 잃어버리지 않게. 하나는 지갑에 넣고, 그다음에 지금은 <laughs> 츠지한이 아니라 츠지타 츠케멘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아사쿠사선을 좀 익힐 겸 히가시 긴자역으로. 촬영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아까 카드도 그렇게 떨어뜨리고 지금 어디 가는지도 헷갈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그건 그렇고 제가 립 제품을 사야 된대요? 일단 긴자 가서 사자. 저기가 A1. 왼쪽이 아사쿠사 라인. 나 아까 여기서 왔잖아요. 그쵸? 반대는 어디로 가야 되지? 들어가서 건너가나? すいません、東銀座駅まで行くんですけど、どちらに行けばいいですか？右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서 건너가나 보다. 그래서 오른쪽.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네. 여기서 아마 오른쪽이겠죠? 잘 보고 가야지. 오에도선. 나는 아사쿠사선. 오에도네? 잠깐만. <laughs> 나 너무 무서워. 히가시 긴자, 히가시 긴자. 여기서 여기까지 두 정거장. 여기가 맞습니다. 이제 정신 바짝 안 차리면 큰일 난다잉. 이게 혼자기 때문에 잘못을 알아챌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서 정신을 더 바짝 차려야 돼.
정신 바짝 차리고 츠지타가 있는 히가시 긴자로 향합니다. 나인하우스 하마마츠초점이 있는 다이몬이 긴자, 신바시, 도쿄, 니혼바시 이쪽이랑 바로 붙어 있어서 첫날은 가까운 곳에 가자 하고 맛집을 찾아봤는데요. 너무 많아서 어디 갈까 진짜 고민되더라고요. 니혼바시에 있는 가츠동집이랑 카이센동집도 가보고 싶었는데요. 결국은 니혼바시까지는 안 가고 긴자에서 첫날 모든 일정을 마칠 예정입니다. 두 정거장이라 금방 도착.
A8은, A8 저쪽이다. A8만 다르네요. A8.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촬영을 하지 않는다면 길을 잘 찾을 자신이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A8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너무 마음이 쫄려. A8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랬는데, 짠. A8로 나가서 뒤로 돌아서 두 블럭 가서 위로 가면은 있어요. 길은 잘 찾을 수 있어요. 너무 배고파요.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와서 뒤로 돌아서 오른쪽으로 가서 두 블럭. 여기가 히가시 긴자인가. 아, 배고파.
여기 예전에 동생이랑 도쿄 왔을 때 저 그냥 약간 김밥 천국 같은 그런 저렴한 우동집인데 동생이 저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제 친구도 오사카 같이 갔을 때 뭐가 제일 맛있었냐고 물어봤더니 <laughs> 요시노야 규동이 제일 맛있다고. 의외로 비싼 것보다 그냥 저런 것들을 좋아하더라고요, 친구들이. 아, 진짜. 걸어서 10초. 이거 먹으러, 저기다. <laughs> 이거 먹으러 갑니다. 지금은 사람 없는 것 같아. 3시여서. 사람이 있겠습니까? 오, <laughs> 3시지만 사람이 있잖아. 츠지타. 근데 순환이 빨라서 금방 자리 난다고 했거든요. 아니, 이 시간에 사람이 이렇게 있다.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가장 많은 걸 먹을 거예요.
いらっしゃいませ。チケットからお願いします。オーダーファースト。Hello. はい、メニューそちらにございます。Japanese, English。
저도 모르게 당연하게 일본어를 가져왔네요. 영어 다시 가져왔고요. 난 더 모르겠어, 이렇게 하니까. 잠깐만. <laughs> 제일 비싼 거죠, 뭐. 제일 비싼 건 1,500엔이네요. 전 1,500엔짜리를 먹겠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다른 지점도 있대요. 교바시점.
우선 발권기에서 메뉴를 주문합니다. 티켓을 직원분께 드리고 자리가 나기를 기다리는데요. 가게 앞에 줄이 있다면 줄을 서시면 됩니다. 줄 먼저 서시면 안 돼요.
하고 저는 이거 아까 방금 전에 시키신 분은 small 사이즈 요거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나는 끝.
はい、お預かりします。Thank you. こちらでお待ちください。
조금 생각보다 늦었어. 한 3시쯤엔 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 옆집 아직 못 파는 데인지는 모르겠는데 낯익은 친구가 있죠?
발권기에는 영어가 안 써 있는데요. 빨간색 번호 보고 메뉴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나 QR코드 결제는 불가하고 현금이나 교통카드 결제가 가능하네요. 다행이에요. 저 이때 현금이 없었거든요. 이전에 후기로도 봤는데 외국인 관광객이 많다고 했거든요. 일본인 현지인분들도 계셨고 외국인 관광객도 꽤 많았어요. 그리고 정말 회전율이 높더라고요. 저 들어가서 자리 잡고 보니까 거의 대부분 자리가 비어 있었거든요. 근데 또 금방 다시 차더라고요.
여기 먹고 다음은 여기예요. 팡메종 긴자.
다음 목적지를 검색하고 있으니 금방 제 차례가 됐네요.
앞치마를 챙겨주셨는데요. 다 먹고 나오기 전에 보니까 앞치마는 테이블 아래에 있었고요. 이렇게 짐 보관하는 공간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바로 메뉴가 나왔습니다. 츠케멘이라는 게 직역하면 찍어 먹는 면이라는 뜻이거든요. 잘 삶아진 면과 찍어 먹을 진한 스프가 따로 나왔습니다. 크기는 요 정도 느낌. 일단 면만 살짝 먹어봤는데요. 탱글탱글하니 맛있더라고요. 스프 위에는 파, 반숙란, 고기, 찢은 고기, 그리고 죽순을 발효시켜 만든 멘마라는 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봅니다. 면 위에는 김이랑 스다치라고 하는 귤의 일종인 과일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근데 짜서 넣어보니 씨가 많네요. <laughs> 골라내기 실패하고 그냥 먹었습니다.
국물 되게 기름져요. 근데 맛있어. 짭짤하니 맛있어.
간을 더하고 싶으시면 맨 왼쪽에 있는 소스를 넣으시면 된다고 하네요. 소스, 식초, 후추, 시치미, 이쑤시개가 있네요. 시치미는 일본식 고춧가루인데요. 쿠로 시치미라고 검은 시치미가 있네요.
색깔이 꽤 까만데?
면을 다 드신 후에 마무리밥 100엔을 주방 스태프에게 주문해주세요. 남은 재료들과 함께 먹으면 마지막까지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추가 주문은 현금으로 부탁드립니다. 츠케멘 먹는 법. 먼저 아무것도 넣지 않고 그대로 드세요. 3분의 1 먹은 후에 면에 스다치를 뿌린 후 잘 섞어 드세요. 그리고 3분의 1 정도가 남으면 면에 검은 시치미를 뿌려 드세요. 마지막으로 남은 스프 그릇을 들어 스태프에게 주시면 육수를 추가해드립니다. 육수를 추가해서 연해진 스프를 마시면 됩니다. 라고 여행 가기 전에 제가 잘 정리해 두었네요. 그럼 저도 육수 추가를 요청해봅니다.
아까는 그렇게까지 안 하셨는데 제가 계속 찍고 있으니까 굉장히 쇼맨십을 발휘해서 담아주셨어요.
드셔보시고 아직 좀 진하다 싶으시면 직원분께 말씀하시면 됩니다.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맛있고, 근데 국물은 좀 짜요. 기름져. 근데 맛있어요.
카운터 아래에 종이 앞치마가 있고 짐 보관하는 곳도 있다. 츠케멘과 라멘은 대기 순서와는 다르게 순서가 바뀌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고, 간을 더하고 싶으면 테이블 위 소스를 넣어라. 물은 셀프다. 육수를 넣어서 연하게 먹고 싶으면 그릇을 들어 올려 스태프에게 말해달라고 쓰여 있네요. 전석 테이블석이라 혼자 여행하는 사람으로서 마음이 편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드실 때 면은 뜨거운 상태가 아니니까 스프에 충분히 적셔서 온도를 좀 높인 후에 드세요. 저는 배가 <laughs> 너무 고파서 자꾸 아직 미지근한 상태로 먹게 되더라고요.
츠지타 되게 맛있었어요. 짜고 <laughs> 기름지고 근데 맛있다. 기름지고 짠 거 괜찮으신 분들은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짠 거 별로다, 기름진 거 별로다 하시면 추천하진 않아요. 그리고 진짜 회전이 빨라요. 그래서 훅 나가고 훅 들어오고 하거든요. 많이 안 기다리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먹다 보니까 좀 짜더라고요. 근데 맛있게 먹었다. 끝!
이제 빵 먹으러 갑니다. 배가 너무 불러서 그 밥을 시켜서 먹어볼까 했는데 밥은 못 먹겠더라고요. 밥 시키는 거는 100엔이고요.
이제 빵 먹으러 갑니다.
그걸 현금으로 내야 갔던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